자, 오늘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김도영의 능력치가 상승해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잠깐 플레이를 조금 해서, 어, 능력치를 최대한 끌어올려 놓은 상태거든요. 26년 시즌 개막 후에 2 홈런 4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경기 뛰어서요. 워싱턴의 이 시즌은 나를 위한 쇼케이스다. 그렇게 생각하고 진행을 해야 될것 같아요. 자꾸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건 우리 팀의 소극적인 투자인 걸. 미쳤어, 얘네는 핸더슨 루스먼. 유망한 선수들은 지금 다 끌어모은 상태죠? 아, t the b 이 좋다. 여기서 저런 거 놓쳐 주고 해야 내가 이제 좀 어필이 되는 건데. 아, 정확한 타격은 아니었지만 안타가 나왔습니다. two down nobody on. Here in game 1 of this 3 game set. 주자가 없어 지니 강해 져 버리 는그 남자 시즌 5호 홈런 다 페이 스가 이번 시즌 에도 40 홈런 페이스 입니다. We gotta look up in the zone. If you look down, you're gonna be chasing stuff in the dirt. That one not close. deals. Hard hit left side. Whips 2018. And that catches the. In there for a And down on strikes he goes. 어 뭔가 아 뭔가 좋다 싶었는데 안좋게 나오는데 어, 저는 클러치 능력이 괜찮아가지고 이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자 희생플라이 희생플라이 아, 그 와중에 7대6까지쫓아오는이내내마침표표찍찍어야다 음, 어우 저런 변화구가 저렇게 늦게 들어온다고? <람이> 아니, 아웃 됐어. <람이> 아니, 똥같은게 아... 이번 에는 적극적 으로 노려서. 아 뭐야 아주 할치라이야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도록 아, 잘 맞은 거. 굿. 아, 이거 3루는 무리다. 하지만 이거 투 스트라이크에서 멀린 가운데 좋은 타격 나왔죠. 컷 쇼. 그렇지, 공이 이제 힘이 없더 떨어지잖아. 야, 근데 우 팀도. 나름 데 우리 팀도. 데우김도 야, 근데 우도 야, 근대한다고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왜냐리 팀도. 야, 근데 우리 팀도. 나름 비비는데. 야, 근데 우리 팀도. 야, 근 포심맨 강하니까 포심은 던지지 말아라 라고 한건가? 무슨 의미지? 잘 걷어냈고 까다로운 코스 잘 걷어냈습니다 아 자, 이번 시즌 어째 흐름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지금 9승 7패고, 지금은 기세만으로는 다저스가 굉장히 하향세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리얼모터가 다저스에 있네. 야, 프레디 프리먼이 두 번이야? 아 저거 스트라이크 잡아주면 안 되지. 아한번 스트라이크 저거 초구에 스트라이크 잡아주니까 꼬였잖아 싸움. 뭐야. Wow, a you We'll see if he can tighten up his zone a little bit. That's ripped. Base hit. So a man aboard now with one away. He was all over that one. Good extension on that swing. Took the pitch on the outside part of the plate and drove it up the middle. He let it travel just enough. <목소리도> 어 o 이거는 김도형의 도루로 만들어진. 죠 유격수가 타격은 괜찮아졌어. 팀 타격은 전체적으로 괜찮아져서 약간, 이번 시즌 치르고 나서, 다음 시즌에 투수보강을 좀. 자, 세 경기 다질순 없다. 어? 어? 아니야? 아. 1.1피트 바깥쪽이면은. No trouble here. Puts it away for the out. And there's one. Next to hit for the Nats. King. One for three. And first offering is fouled off. Two down bases empty, but one run across here in the third and final game of the series. And there's a foul ball. would chase that time. One, two. Misses ball. off the inside, and yeah, that's two ball, two. ball two. You're try. just about to hit that century mark, a hundred pitches for this game. Spoils that one, and it remains two and two. Four that's inside. 와, 0 2마일 진짜 쩐다. 아직 100구를 던지는데 이 정도 공의 힘이 남아 돈단 말이야? t 수 a 계속 힘으로 승부하니까 힘은 김재형도 뒤지지 않거든. 아, 오랜만에 본다. 이세레머니 <laughs> 야, <웃음> 전체적으로! 네셔널리그 동부 지구는 되게 이제 평준화가 되어 있죠. 하향 평준화가 그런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와일드카드 지금까지는 하고 있어 경쟁을 이제 심지어 우리 팀헤이우드는 시즌 초반 MVP 후보야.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 팀 무려 세 명이 전부 다이 루키들이 다 신인왕 후보고 놀랍습니다 지금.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는 거지?